그래요. 우리 아버님 리액션이 좋네. 약간 무시하는 듯이. 어우, 어우, 잘하네. 감사합니다. 환호는 그렇게 하는 게 와 이래야지. 아버님 어떻게 한다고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렇지, 잘한다, 잘한다. 그렇게 해야죠, 아버님. 네, 감사합니다. 사람들 모이는 거 보이죠? 이게 품바케입니다. 어서 오세요. 노래 자랑하고요, 술 먹고요, 술판 벌리고요, 여러분 노래할 수 있고요. 단돈 100원도 안 내고 노래할 수 있는 곳이 이곳입니다. 예, 그리고 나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. 자, 오래 왔어요. 반갑습니다. 예. 아, 고맙습니다. 뭐 7,000개 하지 뭐 성대모사도 한 7,000개 하지. 안녕하세요. 탤런트 주연의 걸랑요. 한 방에 그냥. 야,
뭐 난리도 아니지 뭐 이런 거 뭐 예.
뭐 그런데 이런 거 계속 보여드리느니 이거 연결 끝날 때까지 떠들고 있는 거예요. 예, 빨리빨리 연결하시고. 예. 연결 좀 해봐요, 형님. 그래가지고 자, 오늘 지나가는 분들 앉아서 예, 소주 한 잔, 맥주 한 잔 날씨죠. 근데.